새로운 세계를 꿈꾸신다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미래 인재 양성과 혁신적 사고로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과학문화도시 유성에서 아름다운 도약을 시작합니다. 사람과 과학으로 성장해온 유성은 1973년부터 조성된 대덕연구개발특구를 품고 있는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심장입니다. 현재 유성구는 26개의 국책연구기관과 카이스트를 비롯한 7개 대학, 민간연구소와 기업 등 2천여 산학연 기관들이 집적한 대한민국 최고의 과학문화 도시입니다. 전국 지자체 최초로 과학문화전담 부서를 신설, 기존의 틀을 깨고 누구도 해내지 못한 다양한 시도를 통해 가능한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유아에서 어르신까지 주민 모두가 과학을 즐기며 사람과 과학이 함께하는 과학정책 브랜드 유성다과상을 개발하여 과학문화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특히 유성구는 대덕이 담은 50여 년이 미래를 잇는 50년이 될 수 있도록 대덕특구와의 교류 협력을 강화하여 소통과 협력의 상생 발전을 통해 과학문화도시 유성의 제도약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는 지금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산업을 기반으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유성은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창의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혁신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덕특구 내 연구기관, 대학교, 민간기업이 멘토가 되고 학교 등 멘티기관을 연계하여 진행하는 방문 초청 과학교실, 꿈나무 과학멘토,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노벨 과학교실, 은퇴 과학자가 학교 과학동아리 방문 멘토링하는 동아리 과학교실, 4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DNA 이식을 위한 혁신 DNA 인재양성 교육, 과학자들의 스쿨 어택, 찾아가는 청소년 진로 특강 등 다양한 과학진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학에 열리는 유성다과상 과학캠프 등을 개최하여 유성의 청소년들이 과학을 통해 미래를 상상하고 융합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성은 다 함께 누리는 과학문화를 통해 과학의 대중화를 실현해가고 있습니다. 과학에 대한 호기심을 높이고 일상에서 과학을 즐길 수 있도록 마련된 유성과학축제는 매년 새로운 주제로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으며 전국의 명물로 자리 잡은 과학 퀴즈대회, 전국 꿈나무 가족 과학 골든벨, 유성의 대표 축제, 유성 온천문화축제, 국화전시회와 함께 즐기는 유성으로 떠나는 과학여행. 성인을 위한 성인들만의 특별한 과학 파티, 유성 스파. 대덕특구내 연구소를 탐방하는 나도 갈래 과학 소풍. 가족과 함께 과학을 즐기는 체험형 사이언스 데이. 과학기술인과 주민이 화합하고 어울리는 축제, 탄동천 걷기 한마당 등 유성에서 펼쳐지는 과학문화 행사들과 최신 과학정보, 대덕특구 소식들을 과학문화 플랫폼 유성다과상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성이기에 가능한 과학과 사람을 연결하고 과학과 도시를 연결하며 과학과 문화를 연결해 내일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과학문화도시 유성의 가치와 품격을 높이겠습니다. 유성다과상.